그때 헤로데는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붙잡아 감옥에 묶어둔 일이 있었다. 그의 동생 필리포스의 아내 헤로디아 때문이었는데 헤로데가 이 여자와 혼인하였던 것이다. 그래서 요한은 헤로데에게 동생의 아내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고 여러 차례 말하였다. 헤로디아는 요한에게 앙심을 품고 그를 죽이려고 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헤로데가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그를 두려워하며 보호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말을 들을 때에 몹시 당황해하면서도 기꺼이 듣곤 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좋은 기회가 왔다. 헤로데가 자기 생일에 고관들과 무관들과 갈릴레아의 유지들을 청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그 자리에 헤로디아의 딸이 들어가 춤을 추어 헤로데와 그의 손님들을 즐겁게 하였다. 그래서 임금은 그 소녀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나에게 청하여라. 너에게 주겠다 하고 말할 뿐만 아니라 내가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내 왕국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다 하고 굳게 맹세까지 하였다. 소녀가 나아가 자기 어머니에게 무엇을 청할까요? 하자 그 여자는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요구하여라 하고 일렀다. 소녀는 곧 서둘러 임금에게 가서 당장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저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청하였다. 임금은 몹시 괴로웠지만 맹세까지 하였고 또 손님들 앞이라 그의 청을 물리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임금은 곧 경비병을 보내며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다. 경비병이 물러가 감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머리를 쟁반에 담아다가 소녀에게 주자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주었다. 그 뒤에 요한의 제자들이 소문을 듣고 가서 그의 주검을 거두어 무덤에 모셨다. 세례자 요한은 권력자에게 불의와 죄악을 지적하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두 가지 메시지를 줍니다. 요한은 헤로데 앞에서도 옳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진리는 언제나 불편할 수 있고 때로는 위험까지 따릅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진리를 전하는 사람은 두려움보다 믿음을 선택합니다. 헤로데는 요한이 거룩한 사람임을 알았지만 맹세와 체면 때문에 잘못된 결정을 내렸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시선이나 체면 때문에 양심의 소리를 외면하지는 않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모든 신앙인이 순교자의 길을 걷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상에서 작은 순교를 할 수 있습니다. 욕심을 버리고 신앙을 드러내며 하느님의 뜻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작은 순교입니다. 주님, 세례자 요한처럼 불의 앞에서 침묵하지 않고 진리와 정의를 증언하는 용기를 저희에게 주시옵소서. 사람들의 시선보다 하느님의 뜻을 더 두려워하며 작은 일상 속에서 순교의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